네, 15번에 1번입니다. 중복을 허용해서 4개의 숫자 0, 1, 2, 3 중에 3개를 선택하고 세 자리 정수를 만들었는데 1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찾으라고 했거든요. 자, 이쪽으로 올게요. 네, 중복을 허용해서 3개를 선택할 건데 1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대. 그러면 이렇게 설계를 합시다. 일단 만들 수 있는 전체 수를 센 다음에 전체 수에서 1이 아예 없는 것을 빼면 어떨까요? 그쵸? 자, 3개를 선택한다고 했는데 일단은 100의 자리에는 0이 올 수가 없으니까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1, 2, 3으로 3가지가 있겠죠. 자, 100의 자리를 고르고 나면 10의 자리와 1의 자리는 다시 이 중에서 아무거나 골라도 되거든요. 따라서 4파이 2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3 곱하기 요 앞에 있는 수를 크게 쓰고 뒤에 거 조그맣게 쓰는 거니까 3 곱하기 16으로 48가지 경우의 수가 만들어지거든요. 근데 이 중에서 1이 아예 없는 것을 뺄 거야. 1이 아예 없다는 것은 0과 2와 3으로만 세 자릿수를 만들자 이 말인 거죠. 자, 그럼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는 2와 3 두 가지가 있겠고요. 10의 자리와 1의 자리는 다시 0, 2, 3 중에서 고르면 되니까 3개 중에 2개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2 곱하기 3의 2승 앞에 있는 거 크게 쓰는 거니까 18개가 되겠죠. 따라서 48개 중에서 1이 아예 없는 18개를 빼주는 값이 정답 30가지가 되겠네요.